중국의 가장 큰 약점은 사실 지리적 요인에 있습니다. 여러 국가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만큼 중국은 육지와 해상을 포함한 다양한 영토 분쟁에 직면해 있습니다. 남중국해에서는 베트남, 필리핀과 영유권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남서쪽에서는 악사이친과 아루나찰프라데시 지역을 둘러싸고 인도와 수십 년 동안 긴장이 이어져 왔습니다. 또 다른 분쟁 지역으로는 중국과 일본이 모두 소유권을 주장하는 센카쿠 열도가 있어 상황을 더욱 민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직면한 가장 중요한 전략적 도전은 아마도 대만 문제일 것입니다. 대만은 중국이 태평양으로 나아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어 중국의 해상 접근을 제한하고 있으며, 게다가 미국의 강력한 지원을 받고 있어 상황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큰 취약점은 중국이 말라카 해협에 강하게 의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좁은 해역은 중국의 수출 대부분과 상당량의 원유 수입이 지나가는 통로입니다. 하지만 이 해협은 중국과 우호적이지 않은 국가들의 영향권에 있어 만약 차단된다면 중국 경제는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